저희 키움 농원에서는 이번에 플라밍고 셀릭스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보시는 나무는 플라밍고 셀릭스이고 3년 분묘로 스탠다드형으로 만든 분묘입니다. 저희 키움 농원이 삽목에서 심어놓은 삼색 버드나무라고도 합니다. 오늘 재배법도 알려드리고 분양도 댓글 상단에 판매처 링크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셀릭스는 물을 좋아하는 수종입니다. 하지만 또 비가 많이 와서 물이 고이거나 또 배수가 안되면 뿌리가 썩거나 곰팡이가 펴서 나무가 죽을 수도 있습니다. 심어놓고 셀릭스는 그냥 두는 것이 아니라 중간중간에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어떻게 이 나무들을 관리하는지 오늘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탠다드 형식으로 이제 상단부가 동그란 형태가 될 수 있도록 키우기 위해서 이 윗부분을 커팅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재배를 하다 보면 밑부분에 이제 밑순이 계속 나와요. 양분이 다 빠져나가기 때문에 실제 키워야 되는 이 상단 부분이 줄기나 잎들은 세력이 비교적 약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밑부분에 나오는 줄기들을 따줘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손으로 끊을 수 없고 가위로 잘라야 되거든요. 그럼 더 일이 많아지겠죠. 나무에 상처도 더 많이 생길 테고요. 그래서 좀 셀릭스를 키울 때는 좀 부지런하게 키워야 돼요. 어느 정도 스탠다드 형태도 지금 잘 잡혔습니다. 카페나 텃밭 정원용으로 인기가 좀 가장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가지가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전시를 해주시면 더 이쁜 셀릭스 나무를 키울 수가 있습니다. 추천 품종으로는 돋아나는 새순이 분홍, 흰색, 초록이 색상을 가지고 있는 삼색 버드나무라고 불리는 화이트 핑크 셀릭스와 삼색 버드나무 또는 오색 버드나무라고 불리는 플라밍고 셀릭스가 있습니다. 유럽 셀릭스는 식재 후 1, 2년이 지나고 나서 제대로 된 핑크색을 볼 수 있습니다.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5월 초까지는 초록색과 흰색이 나오고 5월 중순부터 6월까지 핑크색을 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충분한 햇빛이 드는 곳에서 최상위 tricolor 색상을 보여줍니다. 다소 그늘진 곳도 견딜 수는 있고 너무 뜨거운 기후에서는 휴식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셀릭스는 유기농 물질이 풍부하고 수분이 유지되는 토양이 좋습니다. 물이 꾸준하게 공급되는 습지 등에서 잘 자라지만 배수도 잘 되어야 합니다. 건조한 땅이라면 수분이 유지될 수 있도록 두터운 멀칭을 보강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지하수관이나 정화조 설비 부근에 심는 것은 피하셔야 합니다. 가지가 길어질수록 아치형으로 휘며 자라기 때문에 규칙적인 가지치기가 필요하면 경우에 따라선 1년 동안 여러 차례 자를 수도 있습니다. 시기적으로는 늦겨울 이른 봄 휴면기 동안 어느 정도 잘라내는 강전정을 실시하고 늦봄에서 이른 여름에는 새로 자란 끝을 다시 다듬어 줍니다. 필요하다면 8월경 또 한번 실시해 주시면 됩니다.
버드나무과 친구들은 뿌리혹, 흰곰팡이병, 붉은 곰팡이병, 녹병, 브라이트병, 점무늬병, 동고병 등 습한 환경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균류의 질병에 영향을 많이 받는 편입니다. 또한 진딧물, 나무좀, 방패벌레, 딱정벌레 등의 해충도 생길 수 있습니다. 유럽 셀릭스는 삽목으로 키워냈을 경우 수형이 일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셀릭스는 나무의 탄성이 좋아서 묘목의 지지대를 이용하면 쉽게 원하는 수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유럽 셀릭스는 비료를 가끔씩 필요로 합니다. 삽목을 직접 하셔도 되는데 봄이나 여름에 잎이 없는 부드러운 가지를 20cm 길이로 자르고 물에 담가두거나 배양토가 담긴 화분에 꽂아두고 뿌리가 관찰되면 이식할 수 있습니다. 발근제를 바르지 않아도 한 달 정도면 뿌리를 잘 내립니다. 또는 2월 말에서 3월 초 온화한 영상의 겨울날에 지름이 약 11.5cm 정도인 가지를 잘라 실내로 들여놓고 길이로 자르고 자른 줄기들을 끈으로 한데 묶어 비닐에 살짝 적신 피트모스를 채우고 줄기다발을 넣은 뒤 저온 냉장고에 보관합니다. 4월 초에 꺼내어 땅속으로 꽂아 놓으면 쉽게 뿌리를 내립니다. 햇볕이 완전히 쨍한 곳에서는 얼핏 보면 둘이 잘 구분되지 않습니다. 자세히 둘의 차이를 비교해보면 플라밍고 셀릭스는 핑크빛이 더 선명하고 화려한 색감을 가지고 있고 이에 반해 화이트 핑크 셀릭스는 핑크보다는 흰색을 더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플라밍고 셀릭스가 좀 더 성장이 빠릅니다.